그런데 형편이 점점 어려워져야 되는데, 근데 지금 형편이 좋아진 겁니다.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한 거예요. 이것이 주님과 동행하는 반전의 역사죠. 이런 고백들이 주 안에서 나오는 겁니다. 제가 전에 섬겼던 교회 권사님이 계셨는데 제일 나이가 많으신 권사님이었어요. 육이오 전에 평양에 사시다가 이제 남하하고, 근데 그 월남할 때 그 어려운 이야기, 근데 들을 때마다 정말 대성통곡을 하고 옵니다. 너무너무 가슴이 아파서. 예, 가족들이 뿔뿔이 흩어져서 부산에서 만나기로 하고 내려가는데 동생을 지키고 동생을 데리고 가야 되는데 남동생이 내려가다가 죽은 것이죠. 죽은 동생을 지게에 짊어지고 내려가는 겁니다. 버릴 수가 없으니까 어딘 줄 알고 묻고 가겠습니까? 그 얘기를 들을 때마다 통곡이 나오는 거죠. 내려와서 예, 제일 북한에서 먼 여순까지 갔는데 거기서 여순 반란을 경험하고 육이오를 경험하고 공산당이라고 그러면 진저리가 나고 공포에 떠는 거죠. 전쟁이 싫어서, 공산당이 싫어서 미국에 이민으로 왔는데 이민의 삶이 녹록지 않은 거죠. 예. 엘에이에 있는 봉제 공장에서 일을 하셨는데 예, 얼마나 그 일이 고되고 힘들었는지 손가락이 굽어지지가 않으세요. 손가락이 이렇게 굳었습니다. 하도 재봉틀 일을 하다가 이게 굳으셨대요. 손가락이 이렇게 접혀지지가 않습니다. 근데 그 봉제 공장이 서로 어려운 사람끼리 도와가며 열심히 일하는 분위기였으면 좀 나았겠죠. 근데 그 안에 질시가 있고 갈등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정말 개미지옥 같았다는 거예요. 회사에서는 계속 경쟁을 붙인다는 겁니다. 주어진 일 하루 종일 봉제하다가 집에 가는 게 아니라 시간당으로 분 단위로 끊어서 몇 벌을 만들어내는지 그걸 경쟁을 계속 붙이고 임금을 차별한다는 거예요. 죽기 살기로 일하는데 정말 개미굴에 빠진 개미 같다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죽지 않으면 살아선 여기서 못 나가겠구나. 이런 절망 가운데서 매일 재봉틀을 돌리는 거죠. 그래도 살기 위해서 생존을 해야 되니까 거기서 열심히 일하는 거죠. 근데 아무 소망이 없는, 내일이 없는 그 삶의 절망 가운데서 매일 주님께 기도했다는 겁니다. 매일 밤마다 교회에 모여서 정말 목이 터져라 주님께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으로 유일한 삶의 위로를 얻던 그런 시간들이 지나갔는데, 시간이 지나다가 돈도 벌게 되고 자식들 공부도 시키고 그리고 좋은 집도 사게 되고, 집을 사서 이제 좀 살만한가 했는데 집에 불이 나서 집이 다 타서 없어지고, 모텔에서 잠을 자는데 남편이 울더라는 거예요. 너무너무 속상, 평생 남편이 우는 걸 처음 봤대요.
이까짓 걸 갖고 뭘 우냐고, 집 또 사면 되지, 어, 내가 집 사는 거 보여줄 테니까 괜찮다고 울지 마. 그리고 남편을 위로했는데 당신 마음도 찢어지는 것 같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새벽에 눈을 뜨니까 남편이 심장마비로 떠났다는 겁니다. 그 스트레스가 얼마나 심했으면 괜찮다고 괜찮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남편은 그 어려움을 견딜 수 없었던 거죠. 그렇게 세월이 지나 지나 갔는데 세월이 지나고 돌아보니까 그분이 대저택에, 바닷가가 내려다 보이는 대저택에 사세요. 호텔을 세 개나 가지고 있습니다. 네, 굉장한 자산가가 되셨죠. 자녀들한테 다 그 주변에 있는 멋진 집들을 사주고, 다 시집장가 잘 가고 좋은 학교에서 공부하고. 도대체 그 어려움을 탈출할 수 있었던 비밀이 뭐였냐고, 어떻게 그 어려움을 딛고서 그 어려움을 뛰어넘을 수 있었느냐고, 그게 중요한 거죠. 그걸 권사님한테 여쭤보니까 그 비밀이 뭐였냐고. 그러니까 그 권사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이가 지금 이제 구십 대 후반으로 가세요. 그 얘기를 하려면 사흘밤을 세워도 다 할 수 없지만 결론으로 한 줄로 요약하면 알 수 없는 주님의 은혜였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알 수 없는 주님의 은혜입니다. 왜 나였을까? 왜 이렇게 도와주셨을까? 왜 이렇게 풍족하게 부어주셨을까? 알 수 없는 거죠. 알 수 없는 주님의 은혜가 믿는 자에게 함께하는 것입니다.